베르가못. 이게 되게 그 상큼한 향이 나는데
내쉬며 천천히 엉덩이 바닥 낮춰요. 그렇죠. 잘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고통과 피해로부터. 자, 간 좀 봐줘. 어때?
음.
<laughs> 안녕하세요.
저랑 블럭 담요는 필요하면 챙기세요.
네.
어서 오세요. 기다려드릴게요.
네.
너무 좋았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저희 애가 그 제가 그 친구.
음, 저는 그 처음에, 아, 근데 원래 처음에 인사하고 하는 거 이제부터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음, 그 <laughs> 호흡을 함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발꿈치를 몸 중앙에 놓으시고 더 이렇게 크로스를 해주셔서 갈비뼈 위에다가 얹어주도록 할게요.
익었어요. 오늘은 호흡을 주제로 저희가 수련을 짧은 수련을 해볼 건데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마다 차투랑가, 마시며 부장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끝을 바닥으로 밀어넣으세요. 상체 세우고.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밤 요가를 끝내고 왔습니다. 소수정에 진짜 조용한 느낌이 되게 났는데, 그리고 진짜 자기 직전에 하는 그런 느낌도 났고, 새삼 직장인분들이 저녁에 오시는 거면 그런 힐링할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싶더라고요. 밤에 조용한 분위기와 그리고 선생님께서 아로마 오일을 쓰셨거든요. 시트러스 계열 아로마 오일을 쓰셨는데 오일을 이렇게 손에 묻히셔가지고 이렇게 비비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소리만 들어서 정확히 모르지만 비비고 뭔가 얼굴 앞에서 이렇게 한번 왔다 갔다 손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오일 묻은 손으로 제 어깨를 지그시 이렇게 누워있는 제 어깨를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이 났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그 시트러스 계열 향도 너무 좋았고 집에 제가 아로마 그 가습기라고, 아로마 발향기라고 해요. 발향기? 발에서 나는 향기 같네. <laughs> 그 발향하는 기계, 이렇게 가습기처럼 물 넣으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있어가지고 아로마 오일이 있는데 베르가못, 이게 약간 느낌이 비슷한 냄새인 것 같아요. 비슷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되게 이거 무인양품에서 산 거거든요. 베르가못. 이게 되게 그 상큼한 향이 나는데 요런 비슷한 느낌의 시트러스 계열의 향이 났어요. 근데 너무 좋았어요. 빨리 수업을 해서 다른 분들에게도 이런 경험을 하게 해주고 싶어요. 샤워 다 했어?
어. 찍고 있어?
응, 찍고 있긴 한데 생일 선물로 줬던 건데 나 너무 마음에 든다.
그 샘플런가 하는 거?
음, 이거 아로마 향인데 딱 라벤더랑 레몬이랑 페퍼민트랑 있어가지고 언젠가 요가 수업을 하게 되면 쓸 수 있지 않을까?
아, 음, 좋아.
음. 이거는 선생님이 개인으로 가져오는 것 같더라고. 근데 딱 마침 있어가지고.
어, 아, 그러네.
제가 코어 힘이 약하다 그랬잖아요. 선생님께서 세투반다 아사나 브릿지 자세를 하면 아래 허리 힘이 길러진다고, 아래 허리 힘이 안 좋아서 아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세투반다 아사나 위주의 그 유튜브 영상을 찾아봤어요. 그걸로 한번 오늘 집에서 유튜브로 수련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막 그 팔 운동이라기보다는 약간 밸런스 잡는 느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이 엄청 아파요. 차투랑가를 계속 하는데 평소 같으면 약간 좀 그 무릎 대고 하세요 그러면 그냥 무릎 <laughs> 대고 하고, 어렵거나 그런 분은 무릎 대고 하세요 이러면 그냥 무릎 대고 했는데 이제 약간 포지션이 다른 느낌이 혼자, 혼자 들어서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냥 조금 열심히 하는 그 정도만 해도 엄청 몸에 오는 자극이 훨씬 크더라고요.
코로 내쉬고. 그렇죠. 상반되는 힘 팔다리 쓰면서 빠드마 가부좌를 완성하실 거고, 자, 위치에서 머물게요. 양손으로 발날 당기고 떨어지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 모아내는 힘쓰고 내쉬며 천천히 엉덩이 바닥 낮춰요. 그렇죠. 잘했어요. 머리 바닥 스쳤다가 손바닥 뒤집으며 귀 어깨 사이로 손바닥 가져와요. 그렇죠. 그대로 살짝 가슴을 들어 정수리 바닥 툭 내려놔요. 그렇죠. 자, 이제 손 내쉬며 팔다리 쭉 펴요. 힘드신 분들은 여기서 유지해도 괜찮아요. 정수리 살짝 떼는 거. 내쉬며 천천히 뒤통수 바닥. 잘했어요. 그대로 두 발바닥 확장하고 양손 새끼발가락 아래 깍지를 낄게요.
처음부터 정리를 잘했으면 내가 이럴 일이 없다고.
응? 그럴 일이 없다는 건 본인도 알고 있으면서 말이야.
아, 정리할 일이 없어, 저고리가?
어, 그런 거 없어.
아, 저고리가 깨끗하게 정리할 일은 애초에 없다.
그쪽이 좀 더 현실적이지 않냐?
그러네.
어.
짠. 그 비티에스 정국 씨가 만들었다는 불닭 마요 막국수 있잖아요. 요거를 만들었는데 이 레시피에 그 불닭 소스들이 들어가잖아요. 그거 집에 있으신 분은 사용하면 되지만 저는 없기도 하고 산다고 해서 다른 데 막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서 약간 레시피를 바꿔서 만들어봤는데 요것도 괜찮아요. 들기름 세 스푼, 마요네즈 두 스푼, 요거 마요네즈 그 칼로리 적은 거로, 그다음에 스리라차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알룰로스 반 큰술에 매실청 반 큰술 넣었어요. 근데 막 매실청 없으신 분은 그냥 알룰로스만 넣으셔도, 한 큰술 알룰로스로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전에 회사에서 나보고 되게 내가 잘못했다는 식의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
어. 음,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한 거 말고도 나 스스로도 약간 내가 잘 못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음, 음,
내가 결혼식에 초대하고 그러려고 사실 그때 진짜 그 사람들한테 축의금 받을 생각은 없었잖아. 그때 내가 고맙고 이런 것 때문에 밥 한 끼 쏘고 싶었고 그냥 단순히 결혼식에 연락이 잘 안 돼서 힘들었던 거 말고 내가
음, 음. 무지랭이라서.
응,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내가 의미가 없다. 그냥 직장에 다니는 그런 것보다도 직장에 다니는 느낌으로 요가 선생님을 한다기보다도 그 이상으로 계속 발전하고 내가 뭔가를 더 꾸리고 기획할수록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고 생각하거든.
음, 어, 응.
계속 넓혀 나가고 싶고 음.
그렇게 될 거야. 어,
나 스스로 내가 생각할 때 나 같은 지인 있으면 꽤 괜찮겠다.
음. 어, 이게 시작일 거야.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 스스로. 음.
음.
운동을 안 하다가 하니까 근육통이 있는데 쉬면은 다시 원상복귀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해서 찾아보니까 폼롤러가 근육통 푸는데 좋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눌러주시면 돼요. 똑같이 상체 무게 실어줄게요. 호흡 하나 다운. 상체 다시 힘 풀어내시고.